안녕하세요. 네, 수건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선물 부분에서는 탑삼 안에 드는 바이낸스 다음 가는 거래소라고 할 수 있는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다른 메이저 거래소들보다 지정가 수수료가 영 점 영일로 가장 저렴하다는 것이 강점이며 지정가 거래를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거래소입니다. 개인적으로 다른 거래소에 없는 바이비트의 가장 독특한 장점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있어서 주문을 넣었을 때 이 주문이 체결되든 뭐 스탑 로스든 이렇게 편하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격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이 지금 다른 뭐 바이낸스도 마찬가지고 뭐 비트겟, 뭐 지금 엠이엑스이 같은 다른 거래소에도 지금 구현이 되어 있는 거래소가 없습니다. 바이비트만의 유일한, 음, 지금 구현 거래소고, 네, 한국인들이 어, 바이낸스 다음으로 가장 많이 쓰고 있다는 네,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음, 피씨나 모바일로 가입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모바일 같은 경우는 아래쪽 화살표 모양 버튼이 있고요. 그거를 이렇게 누르면 이 영상에 대한 설명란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공식 파트너로서의, 어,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어, 링크를 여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르시면 이렇게 간단히 가입 화면이, 어, 로 뜨게 됩니다. 초대 코드는 이렇게, 음, 자동으로 일오팔칠육으로 들어가니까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링크를 통하면 따로 초대 코드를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혹시 모바일로 해서 초대 코드가 없으면, 음, 일오팔칠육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가입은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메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폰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뭐 방법은 비슷한데 폰으로 할 경우 인증번호를 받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여기 입력해서 내가 승인하면 되는 구조고요. 지금은 이메일로 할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메일을 입력하고 패스워드를 넣고 그리고 정책을 체크한 다음에 예, continue를 예, 눌러주시면 여기 뭐 제한 국가가 아니냐 묻는데, 어, 한국은 없죠. 예, 노스 코리아는 북한이니까요. 그래서 No, 제한 국가 아닙니다 해주면 이렇게 검증 코드를 퍼즐을 완성하는 걸 만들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바이비트 같은 경우는 지금 업비트, 예, 트래블룰에 통과가 됐기 때문에 여기 이메일 주소를 넣을 때 반드시 업비트, 그리고 내가 국내니까 뭐 빗썸도 마찬가지고요. 빗썸과 동일한 이메일 주소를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야지 지금 트래블룰을 적용해서 원만하게 이제 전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메일로 가입했기 때문에 이메일에 인증번호가 날라오게 되면서 이 인증번호를 다시 그 돌아가서 입력해주면 가입이 완료하게 됩니다. 간단하죠. 네.
네, 이번에는 모바일 스마트폰으로 가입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보시는 영상 이제 하단 쪽을 내려보시면 설명란에 역시 바이비트 지금 공식 파트너 제휴 어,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링크를 어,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모바일에 가입 화면이 뜨게 됩니다. 역시 모바일도 이제 폰으로 가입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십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패스워드를 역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폰으로 인증이 와서 폰 번호로 이렇게 가입을 하게 되겠죠. 역시 프로, 프로모션 코드는 링크를 통하면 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따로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혹시 모바일로 프로모션 코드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그대로 일오팔칠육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일로 가입하실 분들은 적당한 메일을 넣어주시고 패스워드를 아, 적당하게, 적당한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ntinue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제한 국가가 아니냐 묻는데 이제 한국은 없죠. 그래서 아닙니다. No를 눌러주시고요. 이 블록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일일 경우는 메일로 인증 번호가 오게 되어 있고요. 예, 모바일 폰일 경우는 폰으로 바로 문자로 이렇게 오겠죠. 예, 그렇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메일로 가입하실 거면 트래블 룰을 무난하게 지금 바이비트는 통과한 거래소이기 때문에 빗썸이나 업비트의 메일 주소와 똑같은 메일 주소를 사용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트래블 룰 통과가 안 되기 때문에 뭐 백만 원 이하로만 전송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모바일까지 간단하게 가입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가입이 완료되면 다시 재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일단 필수적으로 보안을 위해서 해줘야 될 설정들이 있는데, 어카운트 상단에 어카운트 시큐리티로 먼저 들어가 주겠습니다. 지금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로 쭉 내려보면 two factor 이 단계 인증을 걸 수 있는데, 여기서 메일로 등록하신 분은 이메일이 등록되어 있을 것이고요. 그러니까 폰으로 가입하신 분은 반대로 폰 번호가 들어가 있겠죠. 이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은 지금 트래블 룰이 적용될 업비트나 뭐 빗썸과 업비트 같은 경우도 다 동일하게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다르면은 어, 트래블 룰 통과가 안 돼요. 이메일로 등록하신 분은 에스엠에스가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휴대폰을 다시 인증을 받아서 등록을 일단 하시고요. 휴대폰을 등록하신 분은 이메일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메일을 또 인증번호를 받아서 여기 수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소한 해야 될 게 이제 두 번째 구글 오티피 인증인데요. 구글 two factor.
지금은 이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등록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 등록을 누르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등록을 누르시게 되면 다른 거래소와 마찬가지로 이 단계 인증으로 이 오티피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에 가서 구글 오티피를 다운받으셔가지고 여기서 같이 이제 등록할 수 있는 절차대로 인증번호를 넣어주시고 서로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연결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모두가 연결이 되었다는 메시지를 뜨고, 최소한 이 정도 세 가지는 다 연결되어 있어야지 조금 더 안전하게 우리가 쓸 수 있으니까 이 세 가지는 필수적으로 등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은 업비트의 트래블 룰을 그 통과하기 위해서, 통과된 거래소에 이제 이상 없이 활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세팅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닉네임 부분을 업비트에 사용하시는 그 이름하고 동일하게 설정하시고 두 개 다 자, 영어로 예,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이름을 똑같이 설정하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보통 케이와이씨 인증을 할 때 우리가 여권으로 보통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여권명하고 영어가 동일해야 됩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메일 말고 지금 닉네임 자체도 지금 영어로, 특히 업비트면 업비트하고 똑같이 어, 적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Identify Verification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인데요. 케이와이씨 Now를 누르면, 음, Now를 누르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면 이 화면이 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음, 트래블 룰을 위해서 케이와이씨 인증이 등록되어 있는 상태고요. 업비트 트래블 룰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일 단계까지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인 이메일과 휴대폰을 등록하면 이 베이직 단계는 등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단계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게 돼야지만이 업비트와 트래블룰로서 그 백, 백만 원 이상, 음, 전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바이비트 같은 경우는 굳이 일 단계 등록을 안 해도 하루에 그래도 이 비트씩은 한 번에 보낼 수 있긴 한데요. 이제 외국 거래소 사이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국내에 트래블 룰이 적용된 국내 거래소와는 이제 백만 원 이상 보낼 수가 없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백만 원 이상 보내려면 트래블 룰이 서로 통과가 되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일 단계 인증을 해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했기 때문에 지금 verified가 떠 있는 거고요. 원래 누르면, 음, 간단하게 보통 여권을 넣고, 그리고 여권을 들고 찍은 사진, 여권 번호 일치시켜서, 그리고 여권에 나오는 뭐 닉네임 이렇게 대충 적고 인증을 하면 음, 빠르면 뭐 한두 시간 아니면 몇십 분 안에 이렇게 통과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보자면 일 단계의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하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예를 들면 여권 같은 경우에는 여권에 등록되어 있는 그 여권명, 음, 바이비트 그리고 업비트에 있는 사용자명, 이메일 주소명, 그리고 여권명이 이제 다 동일해야지만이 자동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까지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와 이제 업비트 간의 음, 전송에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국내에 만약에 다른 부분들, 다른 거래소와 뭐 트래블 룰이 안 된 거래소하고 전송을 하려면 반드시 한 번에 백만 원보다 더 적은 금액, 적은 금액만 코인을 보통 엑스알피로 보내겠죠. 음, 꼭 전송하셔야 됩니다. 네, 이상으로 업비트 트래블룰 사용을 위한 케이와이씨 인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